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19세기 초 영국의 리젠시 시대 귀족들의 연애와 결혼 문화를 배경으로 하는 퓨전 사극이죠. 브리저튼 역사 배경 설명해보겠습니다. 많은 궁금이분들이 이제 브리저튼 리뷰를 부탁하셔서 브리저튼을 보고 이제 처음 느낀 것은 19세기 초 영국을 배경으로 한 가십걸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십걸은 한 10년 전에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던 미드죠. 맨하탄 엘리트 자녀들의 뭐 연애, 배신, 뒷담화 이런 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구성이 똑같아요. 단지 이제 시대 배경이 다르죠. 맨하탄의 부유층 대신에 19세기 초반 영국 귀족 자제들이 그 주인공이에요. 특이한 것은 이제 200년의 거리가 있는 다른 역사적 시대에 똑같은 구성을 적용했는데도 술술 잘 풀리고 굉장히 보는데 재밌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리젠시 시대에 만들어진 연애관 중에서 지금 현대사회까지 쭉 이어져 내려오는 것들이 상당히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리젠시 시대의 연애와 오늘날의 연애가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또 영국 역사 속에서 리전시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진 시대인지를 알고 이 드라마를 보면 훨씬 더 재밌게 볼 수 있다 생각해서 오늘 에피소드 준비해봤습니다. 리전시라는 것은 말 그대로 regent가 다스리는 시대라는 뜻입니다. 이 영국 왕실에서 regent라는 것은 이제 대리왕을 말해요. 왕이 어떤 이유로든 직접 국가를 통치하지 못할 때 주로 친인척한테 아, 나 대신 나라를 좀 맡아줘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그 대리로 왕 노릇을 하는 사람들을 regent라고 부릅니다. 특히 이제 The Regency라고 해가지고 대문자로 쓸 때는 1812년부터 한 1820년 사이에 조지 3세라고 하는 영국의 왕이 정신질환으로 국가를 통치하지 못하게 돼서 그 아들, 나중에 조지 4세로 왕위에 등극하게 되는 프린스 조지가 영국을 다스리던 시기를 말해요. 이 리젠시 시대는 영국 역사에 있어서 변화의 시기이기도 하고 모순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일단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영국의 위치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좀 풍정등화 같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 바로 전 시대인 조지 3세 시대에 영국의 방대한 북미 식민지에 있는 13개의 커뮤니티가 자기네들끼리 힘을 뭉쳐서 영국을 몰아내고 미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공화정 정부를 세우게 됩니다. 또 그 얼마 후에 영국이랑 끊임없이 투닥투닥했지만 사실 혈통으로는 한 집안인 사촌 왕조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 왕조가 프랑스 혁명에 의해서 뒤집히게 되고 영국 왕실의 친척들이 줄줄이 단두대로 끌려가서 처형을 당하게 되는 참사가 벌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프랑스의 나폴레옹이라는 강력한 군사 지도자가 나타나서 혁명과 공화정의 메시지를 전 유럽에 전파하고 다니던 시기예요. 영국은 이제 수많은 유럽 귀족들의 망명지가 됐고, 어떻게 보면은 왕조 그리고 종교를 중심으로 한 유럽의 옛 질서, Ancien Régime을 보호하기 위해서 혼자 외롭게 프랑스와 싸워야 되던 그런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브리저튼 같은 드라마라든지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처럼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한 문학작품이나 영화 드라마를 보면은 평화로운 시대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영국이 전쟁 중이었습니다. 이 브리저튼의 캐릭터 중에 한 명인 톰슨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임신 중이죠. 주변 사람들이 다 남자친구가 어디 갔는지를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자기가 고백을 할 때 자기 남자친구가 웰링턴과 함께 스페인에 갔다라는 대사가 있어요. 그때 영국의 장군이었던 웰링턴 공작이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중심으로 나폴레옹과 맞서 싸운 페닌술라 캠페인이 벌어지던 시기가 이 드라마의 배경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대사죠. 근데 영국이 이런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영국의 백성들은 강력한 정치 군사 지도자가 왕이 될 거를 희망했겠죠. 하지만 프린스 조지는 그와 정반대였습니다. 섬세한 감수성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군사 정치 이런 데는 관심이 없고 예술이라든지 문학 그리고 스포츠에 관심이 많았던 향락을 즐기던 군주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군사적으로 힘들던 시기에 아이러니하게 영국의 귀족 사회만큼은 굉장한 문화 부흥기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국을 대표하는 문화인 하면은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 중에서 이 리전시 시대에 활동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시인으로만 봐도 로드 바이런과 키츠가 이 시대에 활동을 했고요. 또 소설로는 월터 스캇과 제인 오스틴, 그림으로는 컨스터블과 터너, 과학자 패러데이, 그리고 오늘날의 런던에 뭐 큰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는 건축가 존 내시 같은 사람들이 전부 다 리전시 시대라는 전쟁 중에 활동을 했던 문화인들이에요. 또 리전시 시대는 그 전 시대에 시작된 산업혁명의 결실이 맺어지는 시기이기도 해서 우리가 현대사회에 당연시하는 라이프 스타일들이 처음 영국을 중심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날까지 지하 쇼핑몰을 아케이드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이제 영국에서 처음으로 쇼핑몰이라는 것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하는데 그 쇼핑몰의 이름이 벌링턴 아케이드였어요. 그게 아마 좀 관계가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 또 이제 산업혁명의 가장 큰 발명품인 증기기관이 언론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스팀 프레스라는 증기기관을 이용해가지고 빠른 속도로 인쇄가 가능한 그런 기계가 발명되면서 언론의 힘이 막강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는 해슬릿 같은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 저널리스트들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연예계 또는 사교계의 가십을 다루는 요즘으로 말하면 tabloid paper 같은 것도 굉장히 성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드라마에서도 레이디 위슬다운이라는 사람이 쓰는 tabloid paper를 모든 귀족들이 이제 참고를 하고 있는데 그 당시 상황에 대한 일종의 패러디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가십지를 중심으로 우리가 현대 사회에서 셀레브리티 문화라고 하는 셀렙 문화라고 하는 것도 꼽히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서 셰익스피어를 굉장히 잘 연기하는 걸로 유명했던 시돈스나 킨 같은 연극인들이 요즘 연예인만큼의 유명세와 사회적 각광을 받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그 당시 런던 사람들이 좋아하던 게 스포츠 스타들이었습니다. 이 당시 최고의 스포츠 대결 중에 하나가 크립이라는 백인과 몰리노라고 하는 흑인 복싱 선수의 대결이었어요. 이게 하도 대중적인 관심이 많아서 로드 바이런 그 시인 자신도 개인적으로 복싱 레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남자 주인공인 헤이스팅스 공작이 흑인 복서한테서 복싱 레슨을 받는 장면이 있는데 아마 바이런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따오지 않았나 생각돼요. 하지만 이제 리전시 시대의 수많은 발명품 중에서 현대인들한테 가장 깊은 영향을 오늘날까지 끼치고 있는 발명품이 뭐냐라고 하면은 아마 이 시대에 굉장히 독특한 연애와 결혼에 대한 관념이었을 거예요.
이 리전시 시대에 나타난 획기적인 연애관은 연애를 통해서 사랑에 빠진 사람들끼리 결혼을 하는 것이고, 그 사랑은 평생 가야 되고 서로를 평생 사랑하는 부부 사이에만 아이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독특한 이 시대의 연애관이었어요. 우리가 듣기에는 그거 그냥 보수적인 연애관을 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당시 19세기 유럽 귀족 사회에서 얼마나 획기적인 결혼관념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18세기 유럽 귀족들이 어떤 식으로 연애와 결혼을 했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18세기와 19세기의 연애관을 비교해보면은 18세기의 유럽 귀족들은 연애와 결혼은 그렇게 큰 관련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결혼은 그냥 귀족적 의무의 한 부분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자기가 순수 혈통을 물려받은 것처럼 자기도 순수 혈통을 가진 짝을 만나서 귀족 피를 100% 가진 자녀를 후대에 남길 의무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못 본 사람과 그냥 부모나 왕이 지정해주면 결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를 낳고 나면은, 후계자를 낳고 나면은 의무를 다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부부가 서로 얼굴을 볼 이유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냥 각자 물려받은 재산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사는 경우가 많았어요. 당장 리전시 시대의 최고 귀족이라고 할 수 있는 리전트 부부가 그런 식으로 연애를 했습니다. 서로 얼굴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을 했고요. 나중에 부부가 같이 살지 않았어요. 리전트의 부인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로 혼자 가게 되고 이탈리아에 따라간 집사와 동거를 한다는 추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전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많은 애인들이 있었는데 가장 유명한 애인이었던 저지 백작 부인 프란시스 빌리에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이미 10명 있었고 손자 손녀가 있는 할머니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8세기 귀족들은 어린 나이에 부모가 시키는 대로 결혼을 하고 출산의 의무를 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유롭게 연애를 한다. 이 순서가 인생의 보편적인 순서였다면 19세기부터는 완전히 인생의 순서가 바뀌게 됩니다. 18세기 귀족들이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18세기가 19세기에 비해서 훨씬 더 철저한 계급 사회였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공작으로 태어났으면 무슨 짓을 해도 죽을 때까지 공작입니다. 그리고 내가 영토만 가지고 있으면 그 영토에서 계속 돈이 펑펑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귀족이라는 것은 무책임하게 살 수 있는 것이 가장 귀족다운 것이다 라는, 어떻게 보면은 방탕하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낭만적인 관념이 있었어요. 이 드라마에서도 보면 그 18세기식 귀족들의 삶과 19세기식 삶의 충돌이 여주인공인 데프니와 그 오빠의 가치관 차이로 딱 이렇게 나타나요. 오빠인 브리저튼 자작 같은 경우에는 오페라 가수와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이 오페라 가수에 대해서 별다른 책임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브리저튼 자작의 베스트 프렌드인 헤이스팅 공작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 어디서 만나냐면 와이츠 클럽이라는 신사 클럽에서 만나요. 그게 이제 드라마에서 많이 부각이 안 됐지만 와이츠 클럽은 리전시 시대에 실제 영국에 있던 신사 클럽인데 여기는 도박 클럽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헤이스팅 공작을 처음 만나게 됐을 때 이 데프니가 내 오빠와 친한 걸로 봐서 당신도 rake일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는 장면이 있는데 이 rake라는 단어가 19세기에 유행하기 시작한 단어입니다. 주로 이제 18세기처럼 자유분방하게 귀족적인 특권을 만끽하는 사람들을 도덕적으로 부랑아 또는 요새 말로 하면 뭐 양아치 이렇게 부르는 비하의 그 의미가 담겨있는 단어예요.
19세기에 왜 갑자기 이런 변화가 일어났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때는 정치 사회적으로 유럽이 엄청난 격변을 겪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역사가 에릭 홉스바움이 이 시기를 Age of Double Revolution이라고 그래요. 두 개의 혁명이 진행되고 있었다. 하나는 프랑스 혁명으로 대표되는 정치혁명이었고 또 하나는 산업혁명으로 대표되는 기술혁명이었죠. 이제 18세기에 그 굳건했던 귀족은 귀족으로 태어났으면 죽을 때까지 귀족이다 라는 관념이 프랑스 혁명과 사회 변화의 여파로 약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귀족이 귀족으로서의 특권을 계속 즐기려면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노블레스 오블리주 같은 개념이 영국에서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날 말하는 신사도라는 개념이죠. 18세기처럼 신분제가 공고한 사회에서는 신사도라는 게 필요가 없죠. 젠틀맨이라는 단어는 그냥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는지를 의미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행실을 하는지가 그 사람이 신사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19세기 이제 평등이라는 이념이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던 시기이기 때문에 귀족도 어느 정도는 귀족답게 신사답게 행동해야 신사다라는 관념이 영국에도 침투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 당시 이제 가장 신사다운 신사다라고 여겨지던 사람이 조지 보 브로멜이라고 하는, 댄디라는 단어가 원래 그 사람을 묘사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설이 있는 인물인데, 이 인물이 놀라운 것은 평민 출신이라는 거예요. 이제 조지 보 브로멜은 남성 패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인물이죠. 깃지 높은 까만 코트를 입고 안에 하얀 와이셔츠를 입은 영국 신사의 전형이 브로멜의 패션에 기원을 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조지 브로멜은 깔끔한 검은 코트와 와이셔츠만 남겨요. 그러다 보면은 자기 계급이 없어지고 뭐가 남느냐? 얼마나 내가 몸매 관리를 잘하고 옷을 잘 빨고 다려 입는 청결한 사람인지만 보이게 되죠. 그만큼 신사라는 개념이 태어난 신분을 과시하는 것에서 자기 스스로 얼마나 노력하는지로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이 시대 최고의 기적인 리전트도 브로멜의 패션을 따라했다는 걸 겁니다. 또 산업혁명의 여파도 있었겠죠. 산업혁명으로 자메이카 같은 영국의 식민지에서 사탕수수를 재배해가지고 엄청난 돈을 번다든지 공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너무 큰 돈을 버니까 귀족들이 상대적으로 약간 밀리게 돼요. 근데 귀족들은 공장을 세운다든지 장사를 하는 것은 자기 신분 이하로 전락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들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원금 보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족들이 결혼을 할 때도 자기의 돈이 희석되지 않도록 비슷한 부를 가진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고, 또 자녀를 많이 낳아가지고 상속할 사람, 자기 부를 나눠 가질 사람의 숫자를 늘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사회 변화와에 맞물려서 그때부터 귀족들이 자기의 특권을 만끽하는 것보다는 prudence, 즉 모든 거를 재고 조심하고 절차에 맞춰서 진행하는 것이 신사답다라는 가치관의 변화가 영국을 송두리째 바꾸게 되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영국 귀족 집안의 부모들이 굉장히 큰 숙제를 가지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자기의 자제들이 다른 젊은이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계급이 안 맞는 사람은 절대로 만나면 안 된다, 이런 것이 생기게 되고요. 결혼을 하기 위해서 연애는 해야 되지만 연애를 하는 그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속도 위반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모순된 숙제를 부모들이 지게 되면서 굉장히 복잡하고 우리가 볼 때는 고루하고 답답해 보이는 리젠시 시대의 연애 문화가 탄생하게 됩니다. 리젠시 시대의 이제 연애의 가장 중요한 것은 town and country lifestyle이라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생기는 사교 시즌이라는 거예요. Town and country lifestyle이라는 것은 영국의 귀족들이 대체로 땅에 부가 기반하고 있었기 때문에 1년의 대부분은 컨트리, 자기의 시골 저택에서 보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도 뭐 우리가 영국에 관광 가면은 보는 체스윅 하우스라든지 켄트 하우스 같은 녹지로 둘러싸인 그 거대한 저택들이 대체로 영국 귀족들이 기거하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서로 만날 기회가 없기 때문에 특정한 시즌, 사교 시즌이 되기 시작하면은 귀족들이 다 런던에 있는 그로브너 스퀘어 같은 부자 동네로 몰려들어서 타운하우스라는 곳에서 몇 달 동안 기거하면서 여러 집을 방문하고 사교 파티에 참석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드라마에서도 그로브너 스퀘어에 있는 저택들의 마차가 도착하면서 레이디 위슬다운의 가십지에서 사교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는 걸로 시작이 됩니다. 그럼 그 당시 이제 가십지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것은 수많은 귀족집 자제 중에서 아직 사교계에 얼굴을 내비치지 않은 미성년들 중에서 얼굴을 내비칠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였어요. 말하자면은 어떤 신인들이 등장할 것이냐. 이렇게 신인들이 등장하는 것을 프랑스어로 시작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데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연예인이 데뷔한다라고 한다든지 뉴욕 사회가계 인사를 뉴욕 debutante이라고 부르는 것이 여기서 유래하게 되죠. 그래서 이 데뷔를 했을 때 이제 이미 런던 사회계에서 명사인 어떤 귀부인들이 새로 데뷔한 젊은 여자 귀족 소녀를 자기의 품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교 클럽을 주도하는 귀부인들이 돌아가면서 자기 저택에서 무도회를 열게 되고, 이 당시 가장 유행하는 춤이 바로 왈츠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왈츠 댄스를 추다가 마음에 맞는 여성을 찾은 도련님들이 그 다음날 그 집을 찾아갑니다. 티타임에. 그래서 티타임에서 부모와 같이 다과를 나누면서 자기가 얼마나 가정교육을 잘 받고 매너가 좋은 사람인지를 뽐내면서 대화를 이끌어가죠. 그때 이제 대화 실력이나 문화적 소양이 높다고 평가가 되면은 여성이 허락하면은 프로메나드라고 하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돼요. 부모 입장에서는 둘이 사랑에 빠질 수 있도록 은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은 줘야 되지만, 또 둘이 너무 진도가 빨리 나가가지고 결혼 전에 스킨십을 하는 것은 금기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감시를 해야 됐어요. 그래서 약 10피트, 한 3.5m 정도 되는 거리를 두고 뒤에서 양가 부모가 산책하는 커플을 감시하면서 따라가는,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자주 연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여기 한 가지 복잡함이 더해집니다. 그 당시에 유럽 귀족들은 남자들끼리의 의리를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한 귀족이 이제 suitor라 그래가지고 결혼을 하려고 쫓아다니고 있는 여성을 다른 귀족이 접근하는 거는 결투까지 갈 수 있는 예의에 벗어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많은 규칙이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사교 파티에서 한 귀족 남성과 한 귀족 여성이 두 번 이상 같이 춤을 춘다라고 하면은 다른 귀족 남성은 그 여성의 suitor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규칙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한 남성이 이제 프로마나드까지 갔잖아요. 공원에서 둘이 같이 있는 모습을 공공연하게 보였다라고 하면은 순서가 당연히 약혼 그리고 지참금에 대한 negotiation일 것이기 때문에 다른 남자들이 접근을 하지 않는 이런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딸을 가진 엄마들은 절대로 남자와 둘이 있는 모습 또는 한 남자와 너무 친한 모습을 공공장소에서 보이지 말라라고 경고를 하게 되고, 다음 세대 빅토리아 시대가 되면은 이런 것이 숙녀의 덕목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우리가 볼 때는 브리저튼에 있는 연애의 모습이 굉장히 답답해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 철저한 계급 사회에서 하던 봉건적인 연애에 비해서는 훨씬 지금 우리가 연애하는 모습과 비슷하죠. 아직도 사교 파티장에서 대체로 이성을 처음 만나고 마음에 들면은 둘이 따로 있을 시간을 만나기 위해서 데이트를 신청하고 그 다음에 프로포잘을 하고 결혼까지 간다. 그리고 결혼하면은 둘이 평생 사랑하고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주로 출산을 한다 라는 관념은 우리가 리젠시 시대에서 그대로 물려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제 브리저튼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연애와 결혼에 대한 고정관념이 태동기부터 얼마나 많은 모순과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엔 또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